닭은 사람처럼 원래는 아마 그대로 닭이 나왔었어요. 태어났었어요. 근데 언젠가 약간 좀 위험한 세상이 돼가지고 계란처럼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된다. 이렇게 닭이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닭은 있었는데 점점 뭔가 약간 성장을 해서 계란이 생겼다. 이게 약간 이게 이해가 하지 않아요. 갑자기 계란이 나타나죠? 세상에서? 냉면님.
저도 계란이 먼저예요.
냉면님.
닭이라고!
이 지구에 계란이 계란처럼 생겼어요. 그러면 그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신이 그 계란한테 사랑을 <laughs> 주셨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laughs> 닭이 시작했어요.
아, 진짜?
어.
와.